두 함수의 교점을 구해라. 몇 개인지도 파악을 해봐야겠죠. 이 A의 위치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질 겁니다. 자, 일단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생겼죠. 에프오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는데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합시다. 그러면 에프티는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에프엑스를 그려야 될 것이고 그것과 y는 x의 교점이 어떻게 될 건가, 이게 에, 포인트일 텐데요. 여기를 딱 봤을 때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일까? 일단 기준이 되는 점을 하나 찾습니다. 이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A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이 함수를 보면 마이너스 이에서 이제 꺾이는 상황을 좀 보자는 건데, 이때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딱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즉 y는 x라는 녀석과 어, 이 함수 있죠? 에프엑스. 뭐 에프티라고 표현하겠네요. 여기는 에프티와 y는 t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일 때다. 즉 만약에 이 꺾이는 지점인 a, 마이너스 일이죠. 꺾이는 지점인 a, 마이너스 일에서의 이 a가 마이너스 이의 왼쪽에 있다면 얘보다 가파른 녀석으로서 만날 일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교점이 없게 되고요. 어, a가 마이너스 이일 때에는 두 함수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에서 생긴다. 그러면은 t는 에프엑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에프엑스, 어, 여전히 y는 마이너스 이와 함수의 교점은 여전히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즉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이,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다면 이렇게 꺾이면서 만날 겁니다. 두 개의 점에서 만나게 되죠. 이거는 어, a를 기준으로서 왼쪽이죠. 예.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튀어나올 거예요. 이때의 x좌표를 티원이라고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티원에 관하여 정리를 해보면 이런 값이 됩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구하는 것은 t가 아니라 에프엑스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에프엑스와 이때의 티원, 이때 교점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때 교점이 두 개가 나오고요. x좌표 하나는 여전히 얘가 되고, 그 다음에 y, 그러니까 x는 a의 대칭이 되니까 얘에다가 무엇을 더했을 때 a가 되는가 생각을 해본다면, 아, 이에이가 되는 거. 그래서 얘에다가 얘를 더해야 합이 이에이가 되겠죠. X를 구하라고 한다면 이렇게 쓰면 되고요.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꺾이는 그래프의 오른쪽 라인에서 y는 x가 만나는 거니까 그때의 x를 티투라고 하면 티투 값을 구하게 되고요. 이때가 이에이 플러스 이 대칭성에 의해서 나머지 하나의 x는 마이너스 이다. 뭐 플러스 알파로 이 두 함수가 만나는 실근의 개수는 결국 a에 따라 달라지니까 a에 관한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a에 관한 함수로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면 안 나오다가 이때 하나가 나오고 이때부터는 반드시 네 개가 나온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